보기만 해도 너무 시원한 피치트리 토닉이 완성됐네요. 오렌지와 복숭아 맛이 적절하게 어우러져서 굉장히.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술을 잘 못 드시는 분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을 만한 칵테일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그건 바로 여기 있는 이 피치트리를 활용한 피치트리 토닉과 퍼지네이블입니다. 이 피치트리는 동네 마트에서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는 복숭아 맛 리큐르인데요. 누군가는 이 복숭아 맛 통조림의 국물 맛이라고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복숭아 맛 쿨피스 맛 같다고도 하는데, 이런 복숭아 맛 음료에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은 크게 호불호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법한 맛이고, 도수는 20도지만 이 칵테일을 만들게 되면 약 6도에서 8도 정도의 도수를 가지게 돼서 위스키나 하이볼이 너무 독해서 못 드시는 분들도 큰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18,880원에 구매를 해왔고, 근처의 마트에 가시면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는 리큐르 중 하나니까 만약 애인이나 배우자분께서 술이 약해서 같이 한잔하기 좀 어렵다면 이렇게 구하기 쉬운 피치트리를 한번 사다가 칵테일을 해서 같이 한잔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만들어 볼 두 가지 칵테일을 위해서 이렇게 토닉워터와 오렌지 주스를 준비했는데요. 토닉워터와 피치트리를 섞으면 피치트리 토닉이 되고, 오렌지 주스를 섞으면 퍼지네이블이란 칵테일이 되는데, 한번 만들면서 만드는 방법과 맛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피치트리 토닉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잔에 얼음을 채워주시고요. 피치트리를 45ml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토닉워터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탄산이 날아가지 않게 위아래로 살짝만 섞어주시면 이렇게 피치트리 토닉이 완성이 되고, 저는 가니쉬로 집에서 키우는 애플민트를 살짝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 시원한 피치트리 토닉이 완성됐네요. 그럼 맛을 한번 볼게요. 정말 술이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음료수 같은 그런 시원함과 달콤함을 보여주고요. 이 토닉워터의 단맛에 피치트리의 복숭아 맛이 더해져서 정말 달달한 복숭아 음료 같습니다. 이 피치트리 토닉 같은 경우는 단맛을 너무 싫어하시는 분들은 플레인 탄산수를 넣어서 피치트리 하이볼로 만들어 먹어도 괜찮고요. 특히나 탄산감이 있기 때문에 약간 느끼한 치킨이나 피자 아니면 고기를 구워 드실 때 페어링해도 굉장히 괜찮고, 더운 여름에 별도의 안주 없이 그냥 한잔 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그런 시원하고 달달한 칵테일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퍼지네이블도 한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잔에 얼음을 채워주겠습니다.
이렇게 잔에 얼음을 채워준 다음에 피치트리를 60ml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오렌지 주스로 따라줄게요. 그 다음 잘 섞어주게 되면 이렇게 퍼지네이블이 완성됩니다. 진짜 간단하죠. 이 퍼지네이블 같은 경우는 앞선 피치트리 토닉보다는 비율이 1대1에서 1.5대1로 만드는 게 좋아서 도수가 약 8도에서 10도 정도 되고요. 맛을 한번 보면 오렌지와 복숭아 맛이 적절하게 어우러져서 굉장히 달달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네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1대1로 만들어도 오렌지 주스의 맛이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1대1의 비율이 괜찮은 것 같고요. 이 칵테일은 가끔 스트레스 받는 날, 저 같은 경우는 불막창이나 불족발, 불닭발 이런 것이 땡길 때가 있는데, 이럴 때는 위스키를 같이 페어링 하기에는 입안이 조금 자극적이어서 부담스럽기도 하고 잘 어울리지 않는 그런 느낌도 있더라고요. 그럴 때 함께 먹기에는 마치 매운 떡볶이에 쿨피스를 같이 먹는 것처럼 이 시원한 퍼지네이블이 어느 정도 입안을 쿨링해주고 이 오렌지와 복숭아의 달달한 맛이 매운맛을 어느 정도 중화시켜줘서 굉장히 잘 어울리게 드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베이스가 오렌지 주스다 보니까 케이크나 달달한 디저트류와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주변에 있는 애인이나 배우자 또는 가족이 이 위스키나 하이볼은 너무 도수가 강해서 드시기 어려워한다면 이렇게 주변에서 구하기 쉬운 피치트리를 한 병 사와서 오렌지 주스와 토닉워터로 이 피치트리 토닉과 퍼지네이블을 한번 만들어서 같이 즐겨보면 어떨까 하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되세요.